같이 이제 코디한 청바지랑도 괜찮고 나 이거 하나 샀을 때 여러 가지로 매치시킬 수 있겠다. 다용도. 거기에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.
제일 중요한 거는 자주 입는 옷이었으면 좋겠어요. 제 옷은 질리지 않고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해서 어느 옷에서도 받쳐 입기 쉽고 좀 욕심을 내볼 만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.
반드시 솔드 아웃 시켜야 삼 대 삼 동점이 되는 상황. 과연 승
그 느낌도 싫은데 제일 미안한 거는
아, 스타일링인데 좀 색깔이 없.
어, 네네.
지현 씨 일 번으로 나갔죠? 지현 씨 안전한 옷이.
그 메인 아이템이 야구 점퍼인데 색깔이 그냥 화이트로 통일돼서 좀 기본처럼 보이지만 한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얇은 소재 같이 써갖고 그냥 아무 때나 걸치고 나갈 수 있는 실용성 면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메인 착장 안에 옷은 크롭티인데 소재가 부분 소재 써갖고 그러니까 블라우스 느낌으로도 입고 티셔츠 느낌으로도 있는 crop top에 그냥 미니스커트 했거든요. 미니멀하게. 제 의상, 피팅, 스타일링 어, 완벽했어요. <laughs> 솔드 아웃 됐죠. 일 대 영. 홍보 되게 좋.
예뻐요.
야, 지연이 자르기 훨씬 잘했다.
어, 너무 예뻐. 어떡해.
여름에 제일 잘 팔리는 아이템이 반바지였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매치해서 상의는 팔 부분에 셔링을 좀 잡아서 좀 귀엽고 뼈가 보이는 어깨만 노출되고 <laughs> 가려주는 거여서 되게 잘 팔릴 것 같아요. 전 좀 감을 잡은 것 같아요.
오피스 룩 같은 경우는 생머리 느낌으로 진행을 할 거고, 데이트 룩 같은 경우는 좀 러블리한 웨이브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
데님이야?
이거 워싱 데님 맞지?
호정아 잘해야 돼. 손 넣고 나가. 간절했어요, 이번에는. 메인 착장 같은 경우는 차려입고 나가야 되는 데이트 그런 느낌이 있는 반면에 스타일링 같은 경우는 완전 캐주얼한 가볍게 만날 수 있는 데이트 룩을 좀 표현을 했어요. 아, 나머지에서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신랄한 <laughs> 희망. 첫 해는 무조건 우리 팀이 이겼으면 좋겠어요. 이기고 시작하는 게 제일 마음 편할 것 같아요.
스타일링 룩은 캐주얼하고 영하게 보여주고 싶어서 오버롤 디테일에 프린트 top을 매치해서 캐주얼한 데일리 룩으로 준비를 했어요.
끼웠다 붙였다. 대박.
그런 암울해져 있는 그 분위기 정말 싫거든요. 밝은 기운이 좀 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민 씨하고 그 호정 씨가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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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게 잘해줘가지고 어, 되게 예쁘다 하고 봤어요. 그리고 저건 될 거고.
저 개인적인
오간자의 블라우스 느낌의 티셔츠? 직조된 듯한 레이스인데 플라워 라인으로 이렇게 실버가 둘러져 있는 티셔츠형 블라우스. 안에가 샤이니 스커트 주름 잡았고 그 위에 약간 오간자의 무늬 같은 거 있는 걸로 같이 라인 잡아서 은은하게 그 샤이니가 비치도록. 무망 뭐 이쪽이면 제 쪽일 것 같고요. 한 번은 이길 것 같아요.
어, 여기서 떨어지면 이제
샤이니 소재의 웨어러블한 스커트를 선보인 이지연.
아, 호정이 봐, 호정이. 뭐래 그랬어? 이리 온.
아, 너무 예뻐.
너무 예뻐서 시샘을 한 거야. 두 번 다 지면 황당해요.
자, 지연 실장님이랑 추노 추노.
화이트 원피스는 되게 미니멀한 실루엣으로 잡았고요. draping으로 작업을 했고 앞에서 뒤로 다 연결되면서 허리 부분이 예쁜 라인만 딱 노출되게. 옆에 러플 있는데 그게 팔 라인 겉에 쪽만 조금 보이고 겨드랑이 쪽에 팔은 안 보여요. 팔뚝 살이나 그런 가리고 싶은 부분은 다 가려주고 부해 보이지도 않고.
아, A가 많고.
예측할 수 없는 박빙의 승부. 짜릿한 승리의 드라마는 어떻게 막을 내리게 될까?
아, 뭐지? 이게 꿈인가? 그냥 아, 진짜?
안 될 거라고 생각을 못 했나 봐요.
최종 우승.
벗지는 말고.
준비하는 기간 내내도
어?
계속 되면은
나온다 또. 자, 요즘 봐.
되게 잘한다. 제가 봐도 대박이다.
얘 좀 봐. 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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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네 개 됐어, 네 개.
다 네 개 이상 돼야지.
여기 오는 거 아니야 지금? 자, 다음.
너무
팔십 도 이상 안 나오면 안 돼. 혜원이 어떡?
두 벌 남았죠, 우리. 다 되면 돼요.
호정이 거 바꿀까 말까 바꿀까 말까 이런 걸 되게 고민했던 거고, 아, 안 돼도 그만이야 하고 싶어 이런. 여기서 더 지면은 사 점은 어차피 못 받으니까 뒤에 건 다 돼야 되고 그래야 동점 가는 거니까. 아, 너무 무서워.
언니.
아, 왜?
우리가 제일 요란하게 안 돼. 이래서 좋아. 진짜 제일 고생하셨던 것 같아요.
음.
맞아.